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풍성히 많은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편의 말씀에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복된 하루의 삶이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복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임하는 복된 하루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일곱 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오늘 본문에서 아론은 자신과 집안의 속죄제물인 수소를 잡아야 합니다. 이 대속죄의 날에 지성소로 들어가는 것은 모든 죄를 씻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성소와 제단을 성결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여 그는 성소를 성결하게 하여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부정을 탔고 그들의 온갖 죄를 지었으므로 성소마저 부정을 탔기 때문이다. 그는 같은 방법으로 회막도 성결하게 하여야 한다. 부정탄 백성이 드나들어서 회막도 부정을 탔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범죄 때문에 이 부정하게 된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라고 명하십니다. 지성소까지 속죄함이 필요하였습니다. 지성소가 사람들 안에 있음으로 인해 부정해지게 되었습니다. 백성의 죄의 영향이 이 성소에까지 미쳐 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지성소를 거룩하게 하는 행위를 통해 백성들의 이 죄악을 제거함으로 완전한 속죄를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이처럼 죄의 영향 아래 있습니다. 이 성소는 하나님을 만나는 임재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이제는 우리의 심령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닌 늘 정결하고 거룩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이 살아있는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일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살아있는 염소는 이 아사셀의 염소입니다. 레위기 십육 장 팔 절의 말씀에 이 두 염소를 가지고 제비를 뽑아 하나는 여호와를 위하고 또 다른 하나는 아사셀을 위하여 한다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그 숫염소의 머리 위에 두 손을 얹고 이스라엘 자손이 저지른 온갖 악행과 온갖 반역 행위와 온갖 죄를 다 자백하고 나서 그 모든 죄를 그 숫염소의 머리에 씌운다. 그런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사람의 손에 맡겨 그 숫염소를 빈들로 내보내야 한다. 그 숫염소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갖 죄를 짊어지고 황무지로 나간다. 이렇게 아론은 그 숫염소를 빈들로 내보낸다. 이 아사셀의 의식을 통해 두 가지 중심적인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속죄일의 염소를 통해 우리 죄가 어떻게 없어지는지 보여주십니다. 아사셀을 위해 분별해 놓은 숫염소에 제사장이 안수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전가시키는 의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소를 광야로 보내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죄의 고통을 전해주는 메시지로서 의미가 있습니다. 즉, 죄를 전가받은 염소는 광야로 가야 합니다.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이 있는 곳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죄를 전가받은 염소를 광야로 보낸다라는 것은 죄의 결과는 고통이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사셀을 위한 의식 가운데 중심이 되는 또 다른 하나는 이 염소를 광야로 돌려보냈을 뿐만 아니라 다시 광야에서 돌아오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속죄받은 이스라엘이 죄로부터 영원히 자유하게 되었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간은 죄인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건지시기 위해 대신 죽으시며 우리의 죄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든 죄악을 지고 고난의 길로 내어 보내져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당하여야 할 영원한 죽음을 벗어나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기 전에 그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십자가는 바로 우리의 그 십자가를 지고 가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에서 벗어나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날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그 성전의 거룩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처럼 오늘도 거룩한 모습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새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어야 했지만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고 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깊이 묵상하며 나아갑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그 은혜에 오늘 하루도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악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오늘 하루 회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